안녕하세요. 오늘의 급등 포인트입니다. 시장의 흐름과 핵심을 전해드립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차트를 통해 흐름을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영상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010-9959-6611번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에이다 차트는 일봉 기준이며 흐름이 명확히 하락세를 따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2025년 9월 이후부터 시작된 하락 추세는 고점과 저점을 반복적으로 낮춰가며 전형적인 descending 채널 패턴을 형성해왔죠. 약 1,300원대에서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되어 현재는 400원 초반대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눈에 띄게 증가하는 시점은 2025년 10월 중순과 11월 초, 그리고 2026년 1월 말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의미 있는 매도세가 유입되었다고 볼 수 있으며 특히 1월 말엔 이례적으로 높은 거래량이 동반된 하락 캔들이 출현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매물이 대거 출회되었고 이에 따른 심리적 저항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추세선을 보면 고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2025년 10월엔 1,100원대에서 저항을 받은 뒤 11월엔 900원 부근, 12월엔 700원 부근에서 각각 저항을 맞고 하락 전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저점 역시 같은 흐름을 보여주며 꾸준히 낮아지고 있죠. 이러한 패턴은 상승 전환보다는 하락 지속 가능성에 무게를 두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보조 지표는 표기되어 있지 않지만 거래량 흐름만 보더라도 매수세가 점진적으로 약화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반등이 나오는 구간마다 거래량은 줄고 하락 시점엔 오히려 거래량이 증가하는 흐름, 전형적인 하락 추세에서 나타나는 매도 주도형 패턴입니다. 특히 최근 1월 말부터 2월 초까지의 캔들을 보면 매일 꼬리를 달긴 하지만 종가 기준으로 저점을 갱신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이 흐름은 매수세가 받쳐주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며 가격 방어선이 무너질 경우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할 여지가 크다는 경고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가격대를 살펴보면 현재 위치에서 바로 아래의 지지선은 약 400원 초반대입니다. 이 구간은 과거 2023년 하반기에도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했던 자리이며 단기 반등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다만 해당 구간이 무너지게 되면 370원 부근, 그 아래로는 330원 선까지도 빠르게 내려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구간들은 과거에 장기 횡보하던 시세 영역이기 때문에 다시 재확인하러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반등이 발생할 경우엔 460원에서 480원 사이의 매물대가 1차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구간은 최근 몇 차례 반등을 시도하다가도 결국 밀린 자리였고 시장 참여자들의 기억 속에서도 강한 저항으로 자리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추세 전환을 기대하려면 단순한 반등 이상의 흐름이 필요합니다. 적어도 500원 이상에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양봉 캔들이 두세 차례 연속 출현하는 형태가 나와야 중기적인 상승 전환 신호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 단기 반등에 불과한 흐름으로 끝날 가능성이 더 큽니다. 최근의 움직임을 보면 큰 폭의 하락 이후 조정도 없이 곧바로 추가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심리적으로도 많은 투자자들이 지쳐 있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시장 전반적으로 매수세 유입이 매우 부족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시점엔 무리한 매수보다는 리스크 관리가 더 우선되어야 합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고 자신의 매수 단가나 대응 전략이 고민되신다면 영상 상단에 안내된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단순한 분석을 넘어 현재 보유하고 있는 포지션에 맞는 맞춤 전략을 함께 고민해 드리겠습니다. 시장에서는 항상 두 가지 힘이 균형을 이루려는 움직임이 존재하지만 지금의 흐름은 하락 쪽으로 무게중심이 쏠려 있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대응 시엔 욕심보다는 생존 전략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기술적 반등만으로 추세 전환이라 단정 짓기엔 아직 부족한 근거들이 많습니다. 현재 위치에서는 관망도 전략입니다. 다만 일부 비중으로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보려는 시도는 가능하겠지만 이 역시 명확한 손절 기준과 전략이 선행되어야 하겠죠. 궁금하신 점이나 본인의 상황에 맞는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010-9959-6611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보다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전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오늘 설명을 끝내기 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보다 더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시죠? 자, 여기 중요한 숫자부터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 010-9959-6611 이 번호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실행력 있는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면 왼쪽 휴대폰 화면을 보시면 문자가 하나 도착했죠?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문자에 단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끝이에요. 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그날의 급등 코인, 급등 종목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무 코인이나 아무 종목이나 막 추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코인이 움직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움직이는 녀석들만 엄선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문자를 보내면 어떤 정보가 오느냐? 바로 이겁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즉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헷갈릴 틈이 없어요. 그냥 보고 매수 버튼 누르고 매도 타이밍 알려주면 팔기만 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머릿속에 드는 의문이 하나 있을 수 있어요. 진짜 이게 가능할까? 그냥 스팸 아니야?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의심 갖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알아요. 그런 광고 보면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걸 직접 실행하기 때문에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가 왜 이걸 직접 소개하느냐? 이유는 하나예요. 수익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 시스템, 이 전략, 이 타이밍 하나같이 허투루 준비 안 합니다. 그런 식이라면 저희도 진행 안 하죠. 정말 실력이 있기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구독자분은 종목 들어갔는데 그날 오후에만 18% 올랐어요. 며칠 전에 또 문자 받자마자 들어갔던 종목은 이틀 만에 37% 수익. 이게 단순한 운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 패턴, 거래량 분석, 심리 흐름까지는 다 체크한 전략의 결과물이에요.
지금 이 화면에서 제가 동그라미 그리는 이 부분 보이시죠? 모든 정보 100% 무료 제공. 이 말이 진짜 핵심이에요. 여러분이 리스크 없이 시작해 볼 수 있도록 완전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금전적 요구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딱 하나만 보내면 돼요. 급등, 이 두 글자. 진짜 딱 이 두 글자만 보내면 그날의 추천 종목과 매매 전략이 문자로 바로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실행하는 사람만 이 기회를 잡는다는 겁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투자라는 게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떤 종목을 봐도 어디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드리는 거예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매수, 매도 전략까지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 복잡한 차트 분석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건 절대 한탕주의가 아닙니다. 단기 수익을 극대화하되 철저하게 분석된 전략에 따라 리스크를 낮추는 방식이에요. 바로 이 부분 제가 밑줄 쫙 그을게요. 단기간 수익 극대화, 이건 단순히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들어가고 나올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정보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릴게요. 장 초반 시장의 분위기 파악할 필요 없이 문자 받은 그 종목만 집중하면 됩니다. 하루에 한두 종목이면 충분해요. 괜히 분산 투자해서 손실 보는 것보다 정확한 타이밍에 확실한 종목 하나만 제대로 잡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걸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겁니다. 내가 써봤고 효과를 봤고 지금도 계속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제요. 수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에 허덕이고 있지만 반대로 이 전략 하나로 꾸준히 수익 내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차이는 결국 정보의 차이예요. 그리고 실행력의 차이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망설이기만 하면 여러분의 계좌는 그대로일 겁니다. 변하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 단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면 거기서부터 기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첫 단추가 바로 지금 이 화면 010-9959-6611 이 번호입니다. 여기 다시 강조합니다. 문자 내용은 단순하게 급등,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당일 추천 종목, 정확한 진입 가격, 매도 타이밍, 손절선까지 전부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카카오톡 아이디도 보이시죠? 코인6611. 카톡으로도 문의 가능하니까 더 편하신 분은 이쪽으로 접근하셔도 돼요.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코인6611. 여러 채널로 열려 있으니까 편한 방법으로 시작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이 기회 생각만 하지 말고 바로 실행하세요. 오늘도 분명히 급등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 여러분이 잡을 수 있습니다.